자, 실수 전체의 집합에서 연속인 함수 에프엑스가 요런 이제 그 조건을 알려줬는데 에프이를 구하라고 했죠? 일단은 요 에프엑스 안에 지금 티엑스라는 게 있으니까 요거를 치환을 사용을 해서 식을 나타내도록 할게요. 자, 일단 티엑스를 u로 두게 되면 양변을 미분을 하게 되면 티디엑스는 디유가 되겠죠? 그럼 integral 영부터 이까지 x 에프티엑스 dx 같은 경우에는 자, 영부터 x에다가 이를 대입하게 되면 이티가 되겠네요. 그죠? 자, 그리고 여기서 x는 t분의 u죠. 그죠? 그럼 x 자리에 t분의 u를 넣고요. 그 다음에 fu를 넣겠습니다. 그죠? 이렇게 이제 쓸 수가 있겠죠. 어, 그리고 어, 티디엑스가 du잖아요. 그죠? 그럼 t분의 일 du 이렇게 쓸 수 있습니다. 자, 그러면은 integral 영부터 이티까지 어, t제곱분의 일이 되는 거고 ufu 그 다음에 사티 제곱이 되겠죠? du 써주고요. 다시 한번 쓰겠습니다. ufu du 요게 사티 제곱이 되는 거예요. 그럼 영부터 이티까지 ufu du가 어, 사티의 네 제곱이 되거든요. 그죠? 자, 요거를 어, 지유라고 할게요. 그쵸? 그럼 요거를 이제 정적분을 하게 되면 어, large 지유가 될 거고 영부터 이티 요렇게 될 거거든요. 요게 이제 사티 네 제곱이 되는 거니까. 그러면 large g 이티 그 다음에 마이너스 large 지 영 요게 사티 네 제곱이 돼요. 그럼 양변을 t에 대해서 미분하게 되면 이건 어떻게 되겠어요? 이 그 다음에 지 이티가 될 거고 십육 티의 세제곱이 되겠죠. 그럼 요거 약분시키면은 팔이 되죠. 그런데 지유가 유에프유였잖아요. 그러면 지이티 같은 경우에는 이티 그 다음에 에프이티 이렇게 되겠죠. 이게 팔 티의 세제곱이 돼서 어, 티에프이티가 사 티의 세제곱이 됩니다. 그죠? 그러면 에프이티는 어떻게 되겠어요? 사 티 제곱이 되겠죠? 문제에서는 에프이를 구하라고 했으니까 t에다 일 대입하면 되죠. 그래서 사가 됩니다. 그래서 정답은 사 번이에요.